네, 나오는 친구 소개할게요. 이지섭, 조아연, 김하준, 윤시연, 한지훈, 이다빈 어린이입니다. 네, 아유, 남자 어린이 3명, 여자 어린이 3명이 짝꿍이 돼서 우리 친구들 어떤 율동을 보여줄지 기대되는데요. 자, 우리 손허리하고요. 너무 예쁘죠? 손허리하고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아, 네, 우리 친구들 준비가 어떤 걸까요? 뒤로 돌아, 여자친구들은 뒤로 돌아. 네, 얼굴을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뒤로 돌고요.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율동 인절미와 총각김치래요. 어떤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시원하고 아삭아삭한 총각김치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 단짝이 될 쫄깃하고 고소한 인절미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쫄깃하고 고소한 짝꿍 인절미예요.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지금부터 인절미와 총각김치의 상큼하고 맛있는 결혼식을 시작할게요.
네, 흥이 나면 박수 쳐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인절미가 시집간대요. 콩고물과 팥고물로 화장을 하고 동그란 쟁반 위에 올라앉아서 시집을 간다네 입속으로. 여러분, 총각김치 장가간대요. 새빨간 고추물에 목욕을 하고 기다란 나무 위에 올라앉아서 장가를 간다네 입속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시원하고 아삭아삭한 총각김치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 단짝이 될 쫄깃하고 고소한 인절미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쫄깃하고 고소한 짝꿍 인절미예요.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지금부터 인절미와 총각김치의 상큼하고 맛있는 결혼식을 시작할게요.
여러분 인절미가 시집간대요. 콩고물과 팥고물로 화장을 하고 동그란 쟁반 위에 올라앉아서 시집을 간다네 입속으로. 여러분 총각김치 장가간대요. 새빨간 고추물에 목욕을 하고 기다란 나무 위에 올라앉아서 장가를 간다네 입속으로.
네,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앞으로 나오세요. 노래 불러줄게요. 이 파란 줄에 와서 서볼까요? 네, 조금만 더 앞으로 파란 줄에 나와서 우리 친구들 멋진 눈사람 예쁘고 크게 불러주세요. 손 예쁘게 모으고요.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 없는 코, 입, 예쁜 얼굴이 된대. 모자, 안경, 외투, 장갑, 멋진 눈사람이 된대.
네, 잘했습니다. 차렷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인절미와 총각김치 들어가겠습니다. 자, 손 흔들어 주세요. 네, 우리 엄마 아빠 보여요? 네. 네, 떨리긴 했지만 인절미와 총각김치 한 쌍이 돼서 정말 귀엽게.